어, 맨날 얘한테 얘기했어요. 누나 저 그때 한참 이제 에스비에스 웃찾사, 어머 웃찾사 작가인 거 다 나왔네요. <laughs> 에스비에스 웃찾사가 너무 잘 나가고 누나 웃찾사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하냐면 어 그래? 아 이놈의 인기 진짜. 야 보여줄게. 보여주면 뭐 해줄 거야? 사귈 거야? 너 나랑 사귈 거야? 아 왜 그래요 누나. 왜냐면 또 군인이니까 마음이 습자지처럼 얇아져 있어요. 한 방을, 한 방을 스나이퍼처럼 노린 거죠. 왜 너 누나 사귈 거야? 사귈 거야? 아 왜 그래? 일단 일단 와 일단 일단 와 일단 와. 자 딱 보여주고 야 너 오늘부터 나랑 일일이야 일일. 그리고 휴가 나올 때마다 야 남자친구 영화 보여줘야지. 내가 너랑 보려고 아껴놨잖아. 이런 식으로 계속 만난 거예요. 그리고 또래 애들처럼 어쩌고 저쩌고 뭐 징징대지 않고. 그래서 뭐가 문제야? 야 취직이, 야 남자 괜찮아. 넌 까투사 나와서 영어 잘하니까 천천히 공부해도 돼. 해도 돼. 괜찮아. 라고 등을 도닥여주고 좋은 인생 친구가 되다 보니까 빠진 거예요. 둘이 결론은 제대하고 나서 둘이 결혼해서 미국으로 유학을 갔어요. 대박이죠. 이런 적극성, 자신에 대한 자신감 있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정말로 한 명을 딱 노려서 장기 투자, 이 년을 투자해서 스나이퍼형 연애를 한 거죠. 그래서 지금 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